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아, 바닷가. 바닷가.
바닷가 뭐하러 가요?
안녕하세요. 모래놀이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진짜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닷가 갈 거예요. 어, 바닷가에 가서 밥도 먹고 모래놀이도 하고 하룻밤 잘 거예요.
앉아요.
잘 거예요.
앉아요.
잘 거예요.
집은 잠에, 아니, 잠은 집에서 잘 거예요.
밖에서 잘 거예요. 그래서 모기한테 물리고 잘 거예요.
와우.
굴고 굴고 저기 바닷가 있다. 굴고 꽃게를 마음껏 짝짝짝 셀 거예요. 아빠 우리 바닷가에서 그리고 꽃게도 아빠 우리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뭔데요?
복숭아.
자두.
나유.
응.
엄마 누나 저쪽했어요.
응, 응.
네.
맛있어요?
예.
우와. 맛있어요?
내가 조개 많이 가져갔어.
진짜요?
예.
맛있어요? 너 추울 것 같은데? 서인이? 안 추워요?
이건 내가 잡은 건데.
어? 추워요, 지금? 그거 달달 떠는 거예요? 맛있어요? <laughs> 시식이 지키는 거예요, 정식기는. 한서빈, 빨리 오세요.
라면 먹자.
그만 드시죠, 공주님. 그만 드세요, 공주님. 배 안 불러요? 예? 배 안 불러요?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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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뛰어가, 뛰어가, 물에. 물에 들어서 퐁당 앉았다가 와. 그럼 씻기잖아. 아, 한섭이는 오줌 싸게. 한섭이는 오줌 싸게. 빨리 들어가서 퐁당 앉으세요. 다리까지 들어가세요. 어? 다리까지 들어가세요. 여기 들어가서 퐁당 앉아, 앉았다 오세요. 얼른 더 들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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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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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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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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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앉아. 앉아, 이제. 앉아서 씻고 와. 없어요? 어디 보여주세요, 장난감. 장난감 찾았네요. 우와. 소미 춥네. 가자, 이제 빨리.
집에? 집에?
누나한테. 집에도 가야지, 이제. 집에도 가야지. 추우면 집에 가야 돼, 서빈아. 감기 걸려.
아니야, 안 추워.
춥잖아.
안 추워.
추워, 한섭이.
안 추워. 안 추워.
서빈이 춥네, 지금 목소리가. 서빈아, 그건 젖으면 안 되는데, 그거는.
왜?
집 올 때 뭐 입을래, 너? 차에 못 타, 너. 추워서, 어? 추워가지고. 응? 추워가지고 돌돌돌해요, 한서빈. 추운데 왜 안 춥다고 해요? 추워요, 안 추워요?
엄청난 파도다.
응. 어, 어, 어.
어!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 돼요?
어, 서빈 추워, 추워, 어, 추워, 추워. 서빈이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아이 추워, 서빈이 아이 추워. 어? 서빈이 아이 추워, 지금.
아빠, 여기 한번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안 돼요. 아이 추워, 아이 추워.
빨리 신어.
아빠 여기 다쳐. 이거 하고.
따가울 수밖에 없어요. 서빈이 아빠가 버 따가운 거예요. 가... 자, 이제 가자. 똑바로 신어, 서빈아. 넘어져.
나?
소윤이.
나?
음. 지금부터 이제 물놀이, 집에서 물놀이 하면 따뜻한 물에 이제 들어가서 좀 쉬어야 돼. 그래야 감기 안 걸리고 풀려. 졸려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아빠 물놀이 하면 졸리다.
어, 오늘 뭐 하고 왔어요?
오늘 빵꾸 먹었어요.
진짜요?
<laughs> 안 먹었잖아, 맞죠? 음! 그래, 알았다! 그래, 너 거도 먹.
소리, 소리 지르지 마.
냠냠냠냠. 아빠, 우리 엘리베이터 타고 오면 안 돼?
안 돼.
제발.
왜, 발 아파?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발이 불편해.
왜?
아. 아. 아.